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0.17% 상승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마이너스 0.66%로 하락 마감을 하긴 했지만 주말 동안에 상당히 좀 우려했던 거에 비하면 양호한 수준으로 마감이 좀 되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밤에 저도 시장에 대해서 좀 더 깊은 고민을 좀 하고 자료도 찾아보고 하면서 생각이 들었던 거는, 이제 미국장이 나스닥이랑 나스닥은 최근에 상당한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 다우존스는 나스닥에 비해서 그래도 견조한 흐름을 이어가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은 다우랑 나스닥이 같이 빠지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최근에 이제 고민하고 있는 악재들, 특히 일단은 첫 번째로 오미크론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주말 동안 나왔던 이슈인 헝다 디폴트가 다시 좀 수면 위로 올라왔죠. 그리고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거다라는 뉴스 있었고, 중국과 대만의 문제, 이런 어떤 국제 정세의 약간의 이제 어지러움들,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그리고 이제 찰리 멍거가 이제 지금 시장이 버블이 껴있는 수준이 예전에 IT 버블보다도 심하다, 요런 거 있었는데 사실상 요건 우리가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 라고 100% 확신을 하기에는 조금 그냥 끼워 맞추기 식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문제고, 헝다도 사실상 시장에 이미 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는 악재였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시장이 떨어진다, 그렇게 보긴 좀 어렵지 않나? 이것도 딱히 그렇다면 이제 오미크론밖에 없는데, 오미크론 때문에 이제 시장이 추세가 이제 꺾이면서 떨어지려면 다우랑 나스닥이랑 좀 같이 꺾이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금요일도 나스닥만 마이너스 거의 3% 갔다가 종가 마이너스 1.92로 마감을 했고, 다우는 오히려 장중에 낙폭 거의 회복하고 종가는 약보합 수준에서 마감이 되는 강한 모습을 보인 것으로 보아서, 지금 시장은 오미크론, 헝다, 국제정세 어지러움 이런 부분들보다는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연임을 하면서 이제 갑자기 이제 매파적으로 스탠스가 확 바뀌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자산 매입 축소에 대한 발언을 이제 계속하고 있고, 요 부분이 조금 더 시장 참여자들에게는 영향을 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미국 증시가 전체적으로 확 꺾이면서 어떤 정말 큰 조정이 나오기보다는 시장 어떤 그 분위기의 변화 정도로 지금 상황을 받아들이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은 이제 오늘까지는 저는 그렇게 이제 결론을 좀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로 코스피가 코스닥보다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일단 뭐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삼성전자라고 보고 있고, 뭐 지금 미국 선물도 나스닥보단 또 뭐 이제 다우나 S&P 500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이런 분위기가 지속된다면 우리 증시도 당연히 코스피가 당분간은 코스닥보다 좀 더 힘을 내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뭐 121선을 강하게 뚫어주기는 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내일장 뭐 봐야 알겠지만은 여기서 크게 맞고 이렇게 다시 밀리는 모양새가 아니라 여기서 좀 121선을 좀 안착해주는 모양새, 혹시라도 내일 뭐 양봉이 하나 요렇게라도 좀 세워지면서 78,000원 한번 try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조금 이렇게 눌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121선을 안착하는 흐름으로 간다면 IT 반도체 섹터를 지속적으로 좀 봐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지금 주성 엔지니어링이나 뭐 제주반도체, 그리고 오늘 좋았던 게 저 LX 이렇게 있었죠. LX세미콘 요 정도, 요렇게 한 세 종목 정도, 저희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트레이딩 위주로 좀 하시는 분들이니까 좀 상승률도 높고 거래대금도 좀 괜찮게 터지는 애들, LX세미콘, 주성엔지니어링, 그리고 제주반도체 요 정도로 보고 좀 접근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미국장도 어제 금요일날 그렇게 급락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5G 섹터가 상당히 강했거든요. 그래서 요쪽도 볼만하다. 그래서 HFR이랑 RFHIC 뭐 여러가지 종목들 있지만 그래도 최근에 가장 좀 추세가 좋은 애들은 요렇게 두 종목 정도인 것 같아서 이렇게 두 종목 좀 말씀을 제가 드렸고, 그 다음에 폴더블폰 관련주로 시세를 한번 쭉 내고 거의 뭐 이제 원위치까지 왔다가 다시 바닥에서 좀 이렇게 정배열 이뤄가고 있는 뭐 세경하이테크나 파인테크닉스 이런 종목들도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살짝 이쁘게 이제 바닥 다지고 수렴 과정을 거쳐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 부품 관련주 중에 파트론도 최근에 추세 좋게 이어가고 있고, 이렇게 가다가 Overshooting 한번 쫙 나와주는 모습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OLED 관련주, 그러니까 지금 뭐 반도체, 그 다음에 뭐 5G, 뭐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뭐 폴더블, 그 다음에 OLED 요 정도 관심권에 놓고 저는 관심 종목을 요 정도 이제 뽑아놓고 보고 있고요. 이제 지금 시장은 가장 크게 놓고 보면은 이제 뭐 IT 쪽이랑 그 다음에 VS 최근에 주도 섹터 역할을 했었던 메타버스, 게임, NFT, 그리고 이제 뭐 2차 전지는 뭔가 뭐 급등도 뭐 아주 그렇게 또 뭐 급락도 없이 뭔가 이제 천천히 이제 추세를 좀 그리고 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얘는 이제 잠깐 이렇게 좀 제외를 시켜 놓는다라고 하면은 요 사이에 이제 코로나 관련주들이 좀 껴 있긴 한데, 이제 어제랑 저번 주에 제가 한번 언급 드린 것처럼 코로나 관련주들은 조금 이렇게 단발성으로 끝나버릴 확률도 좀 높다. 그래서 현대바이오를 제외하고는 코로나 관련주들 제가 관심권에 두고 보고 있는 애들이 아직은 좀 없다라고 그때 어제 방송에서 좀 언급을 좀 드렸고, 현대바이오도 이제 오늘까지 매매를 마치면 끝나는 거죠. 내일이 재료가 이제 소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미크론 관련 임상 뭐 이제 연구 결과 발표가 있는데, 발표가 나오고 뭐 이제 오를 수도 있지만, 지금 코로나주들 분위기가 그렇게 뜨겁지가 않기 때문에 재료 소멸 쪽으로 저는 조금 더 이제 보고 있어서, 코로나 관련주들은 당분간은 조금 다시 뭔가 이제, 그러니까 지금 오미크론 관련해서 전파력은 높지만 이제 중증으로 이어지는 위험도는 낮아지고 있고, 점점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우리 감기처럼 변이가 거듭되면서 이제 약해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코로나 종식까지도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 주말 동안 나왔던 오미크론 관련 연구 뭐 이제 조사 결과도 보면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 그렇게 이제 보고되고 있는 게 지금으로서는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습니다. 위험하다보다는 경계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의견보다는 좀 그렇게 위험하진 않다. 파우치 소장도 그렇게 발언을 했죠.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들은 조금 이렇게 짜게 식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앞으로 주도 섹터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IT랑 지금까지 주도 섹터 역할을 해왔던 메타, 게임, NFT, 결국은 지금 시장에 돈이 딱히 갈 데가 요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우리가 이제 집중을 좀 하면서 박자를 좀 잘 맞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뭐 다우가 강하고 뭐 마이크론 이 오르는 날, 뭐 그 다음 날 우리 증시는 뭐 이제 IT 쪽이 좋을 수 있겠고, 또 뭐 한없이 다우만 강할 수는 없는 거니까 또 어떤 날은 나스닥이 좀 더 급등이 나오고 뭐 로블록스를 비롯한 뭐 게임 섹터나 또 뭐 전기차 섹터들이 낙폭 과대에 의한 반등이 좀 나오게 되면 메타버스, 게임, NFT 그리고 뭐 2차전지 이쪽에서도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 그런 장세가 계속해서 좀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저도 이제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일단은 뭐 메타버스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 쪽에서 그나마 지금 좀 이제 추세가 아직은 죽지 않았고 한 번 더 좀 파동을 낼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 애들은 지금 덱스터랑 엔피 딱 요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나머지 뭐 위지윅 스튜디오도 일단은 뭐 이제 시장 하락 때문에 여기서 꺾인 건지 우리가 뭐 이제 그거는 며칠 지나야 좀 알게 되겠지만, 얘는 제가 이날 쌍봉 만든 날부터 굳이 얘는 접근할 이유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얘가 여기서 쌍봉 만들었는데 더 갈 거야 라고 접근하기에는 너무 위험한 자리고 리스크가 높다. 일단 접어놓고 다시 요렇게 흐름을 만들어가야 아, 한번 더 뚫으려고 그러나 라고 보는 거지, 여기서는 굳이 볼 필요는 없는 거였고, 그렇게 좀 멘트 많이 드렸었죠. 뭐 지금도 위지윅 스튜디오는 이제 뭐 요 정도 4만원 정도에서 가격을 한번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쌍바닥 개념으로 이렇게 돌아 나가야, 그러면서 뭐 메타 쪽 분위기가 다시 좀 수급이 들어와야 그때 관심을 좀 가져볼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종목들도 거의 이제 좀 추세가 단기적으로 꺾인 바닥권에서 그냥 반등이 나오고 있는 정도 혹은 버티고 있는 정도의 차트라서 일단은 조금 뭐 볼만한 애는 그나마 뭐 덱스터랑 엔피랑 핑거 정도 있었는데 핑거도 5일선을 오늘 깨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자리를 좀 만들어놨다라고 싶은 거는 덱스터랑 뭐 엔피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덱스터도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예쁜 자리에서 이게 베팅을 안 하기가 참 힘든 자리거든요. 나름대로 대장주였고 뽑고 나서 뭐 이제 시장이 중간중간 안 좋은 적도 있었는데 빠르게 이렇게 이제 회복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였고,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 쓰리바닥을 찍으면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위한 어떤 흐름으로 가는 건가, 저는 이제 그렇게 봤습니다. 물론 여기서 돌파해 줄 수 있지만 꺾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나름 끼 있었고 대장이었던 앤데, 그리고 얘가 이제 뭐 무조건 메타버스 관련주로만 보기보다는 이제 콘텐츠의 어떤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저는 한번 접근해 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오늘 IT 부품주 쪽이 너무 강했고 게임 메타 NFT 쪽이 수급이 완전히 이제 소외되었었기 때문에 일단은 조정봉이 하나 출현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모른다. 며칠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여기 가격대를 깨면 혹시 뭐 내일 이렇게 이제 양봉을 하나 만들어 준다라고 하면은 이야기가 이제 조금 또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그렇게 이제 뭐 돌리지 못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음봉이 떨어진다거나 뭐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다시 이렇게 이제 돌려낼 수 있으니까. 어찌됐건 덱스터한테서 지금 중요한 가격대는 이때 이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이 박스권의 하단을 요렇게 이제 지지받지 못하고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이 나오면, 아, 이거는 조금 안 좋을 수 있겠다. 그렇게 되면은 어찌됐건 뭐 메타 게임 쪽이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뜨거워지려면 대장주 종목 하나가 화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머지 종목들을 좀 분위기를 확 바꿔줘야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애가 둘 중 하나 정도로 저는 보여져요. 일단 엔피는 한번 쌍바닥 찍고 여기서 이제 좀 만들어 놨었는데, 뭐 이제 이때도 시장이 조금 조정이 있었고, 이제 쓰리바닥 개념 정도는 돼요. 요렇게 21선 눌림목 자리고, 지금 보니까 시간에도 조금 이제 오르긴 했는데 이걸 뭐 어떤 큰 의미로 보기는 조금 힘들기 때문에 뭐 내일 이제 뭐 갭 살짝 떴다 밀려버릴 수도 있고, 또 어찌됐건 가장 중요한 건 뭐 내일 오늘 이제 내일 새벽에 열릴 미국 증시겠죠. 미국 시장 분위기에 따라서 조정이 좀 있었던 메타 애들이 반등이 좀 나올 것이냐, 아니면 지속적으로 IT 부품주 쪽 애들로 수급이 완전히 이제 몰려버릴 것이냐. 근데 하루 이틀 만약에 IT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더 몰려버리면 메타랑 게임 쪽 애들은 추세가 완전히 꺾여버릴 가능성도 상당히 좀 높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결단, 그러니까 뭐 메타 애들이 지금 추세가 이런 정도, 그러니까 대장주 애들은, 후발주 애들은 이제 거의 뭐 이런 자리에 있지만 덱스터랑 뭐 엔피도 지금 자리에서는 반등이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꺾이면 당분간 메타 쪽 애들은 힘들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내일이나 뭐 모레 정도가 상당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게임주도 이제 뭐 재료를 가지고 움직인 뭐 액션스퀘어나 이런 애들 좀 제외하면 전체적으로 좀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반등 나오고 최소한 이 반등이 나왔던 저점을 이렇게 이제 유지해주는 모습들, 지켜내주는 모습들이 나와야 수급 오늘 이제 안 들어왔더라도 이제 뭐 IT 쪽 수급이 빠질 때 반등 이렇게 이제 나와줄 수가 있는 건데, 살짝 이렇게 이제 계단식으로 빠진 형태가 되면 그렇게 이제 좋은 모습은 사실은 아니죠. 그래서 뭐 게임주 쪽은 제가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펄어비스랑 뭐 엔시소프트 정도만 지금 저는 조금 보고 있고요. 게임빌도 오늘 조정이 좀 크게 나왔고, 얘도 요 정도 요 자리는 좀 지켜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반등 이렇게 양봉을 좀 뽑아줘야 다시 추세를 이렇게 좀 살려갈 수 있을 텐데, 컴투스도 이제 좀 꺾여버렸고 크래프톤도 꺾여버렸고, 그래서 오늘이 저는 좀 중요한, 그러니까 메타 게임 쪽에는 중요한 날이라고 봤었는데 전체적으로 그렇게 사실 좋은 흐름은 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혹시 이제 시장이 여기서 뭐 추세를 좀 돌려내는 파동이 좀 나왔을 때 IT 쪽이 좀 더 좋을 수 있다라고 좀 매매 관점을 가져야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뭐 내일이나 모레도 메타 게임 쪽 애들이 반등이 뭐 나와도 좀 시원찮게 나온다거나 좀 꺾인 모습이 나온다면 IT 쪽을 좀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하루였고요. 좀 그나마 오늘 뭐 이제 좀 강했던 애들은 뭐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제가 매매할 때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기간이 명확히 정해진 재료가 있는 뭐 이런 매매들을 참 좋아한다고 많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 이제 싸이월드 관련주들이 강했고요. 원래는 뭐 이제 뭐 인트로메딕이나 다날 같은 애들이 뭐 좀 대장 역할을 하다가 오늘은 이제 다시 NHN벅스가 대장을 하면서 상한가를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이제 전고점 넘겨주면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12월 8일날 싸이월드 그 앱 심사가 있고요. 17일날 이제 런칭을 하기 때문에 재료는 뭐 아직 살아있다. 그래서 NHN벅스 쪽으로 다날은 이제 좀 너무 무겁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오를 만큼 좀 오르기도 했고 너무 무겁다. 철저하게 좀 조정 구간에서만 접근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 방송에서 제가 다날은 갭하락이 나왔을 때 공략 대상 거의 뭐 이제 1순위라고 좀 말씀을 제가 어제 좀 드렸었죠. 오전 이제 갭하락 할 때 접근했으면 아주 쉽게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던 것 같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싸이월드 런칭을 앞두고 분위기라는 게 참 중요한데, 이제 토요일날 하는 유재석 씨가 하는 예능인 놀면 뭐하니에서 최근에 이제 뭐 좀 싸이월드 관련해 가지고 콘텐츠를 잡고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상당히 좀 핫하게 만들어질 가능성도 좀 높지 않을까? 이제 뭐 노래도 이제 뭐 토요테인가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도토리 페스티벌, 그래서 뭔가 이렇게 되면은 뭐 방송만큼 뭔가 가장 효과적인 광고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근데 시기도 어떻게 보면 딱 맞는 것 같고, 12월 17일 날 런칭이니까요. 그래서 싸이월드 관련주들은 조정시 때마다 뭔가 좀 트레이딩 전략으로 접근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이제 얘네들인데, 이제 어제도 제가 비덴트는 갭하락이 진짜 엄청 크게 나와야 한번 접근해 볼 생각을 할 것 같다. 그런 이제 말씀을 일단 드리긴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가격이죠. 오늘 저도 이제 업비트 이거 이제 켜놓고 이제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하면서 뭐 비덴트나 뭐 위지트나 NFT 관련주들, 특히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들을 매매를 하는데, 얘가 뭐 이제 반등이 나올 것 같은 모습이라도 보여야 얘네들 이제 뭐 눌림목에 잡아보죠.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봤는데도 뭐 이제 음봉으로 좀 있었고, 14일에 지금 반등이 나올 것 같은 분위기는 또 아니어가지고요. 얘네들이 움직임이 거의 12시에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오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오늘 밤에 이제 뭐 미장이 뭐 혹시 이제 반등이 좀 나오면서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반등이 나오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비덴트나 그다음에 위지트도 이제 장대 양봉 뽑고 이렇게 딱 죽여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오늘 얘를 고민을 엄청 했습니다. 종가 베팅을 한번 해볼까 말까. 근데 비트코인이 여기서 갑자기 또 급등이 나오기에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혹시 이렇게 하나 정도 더 빠지면 이렇게 박스권 상단에 지지가 일어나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이제 캔들 만들어가는 그림을 머릿속으로 좀 상상을 하면서 하루만 더 기다려보자, 요런 마음으로 일단 좀 참았거든요. 그래서 비덴트, 위지트, FSN, 티사이언티픽 이런 애들은 비트코인이 반등이 좀 나와줘야 아마 전체적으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수상하다고 생각되어진 애들이 자율주행 테마 애들이거든요. 인포뱅크랑 라닉스 이런 애들 보시면 뭔가 좀 꾸역꾸역 차 올려놓고 있는 그런 모양새. 그래서 여기서 의미 있는 저항대를 종가상 올려놓고 마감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한 번만 딱 뽑아주면 전혀 어떤 그 새로운 파동을 한번 낼 수도 있는, 완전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 있는 요 구간이 이제 매집이 되는 거죠. 그런 흐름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자율주행 애들도 지금 수상해서 계속 좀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상장주인 케이카인데요. 이제 중고차 가격 상승과 어디 골드만삭스였던가요? JP모건이었던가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거의 이제 더블에 달하는 목표가 상향 리포트 나오면서 이때 급등 나왔다가 상한가 뭐 종가 부분을 크게 훼손하지 않고 요 구간에서 아주 예쁘게 박스권 형태로 흐름이 진행되고 있고, 여기서 뭐 살짝 하루 정도 이렇게 눌렸다가 요렇게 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조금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정치 테마주들이 좀 물론 이제 개별적으로 반등도 나오고 움직임은 있었는데 시장의 주도주 역할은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가운데 오늘 윤석열 공동경제 테마주가 형성이 되면서 주연테크가 상한가, 알파홀딩스는 뭐 이제 갭 띄우고 죽어버려서 근데 이제 뭐 바닥권에서 이렇게 만들어질 때 이런 게 이제 뭐 매집 운봉이 될지 뭐 그냥 진짜 해먹고 나간 봉이 될지는 좀 지켜보면 알게 되겠죠. 최소한 요 정도는 지키고 다시 이렇게 양봉을 세워줘야 될 것 같은데 굳이 뭐 이런 애들 볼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주연테크 얘도 한번 움직이면 그래도 끼가 좋게 파동을 한 번씩 내는 종목이라서 주연테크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인맥주들 희림이 윤석열 이제 부인 관련주로 제가 알고 있는데, 바닥권에서 이제 다시 좀 올라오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막 공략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 만한 파동이 나온 건 아니어서요. 일단은 뭐 주연테크 정도만 앞으로 흐름을 좀 만들어 가는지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움직였던 이재명 지능형 전략망 정책 뭐 관련주였던 옴니시스템 정도로만 움직임이 좀 나와줘도 좋을 것 같은데요. 둘 다 뭐 자리가 비슷하죠. 얘네들은 뭐 쉽게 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뭐 어찌됐건 지금 가장 한 번 정도 더 핫할 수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대선주들은 숨 죽이고 있을 겁니다. 분위기가 완벽해질 때까지. 제 생각엔 그래요. 근데 아직은 시장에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좀 때가 좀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건지 아직까지는 뭐 이제 거래대금까지 실리면서 움직임이 이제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조만간 뭐 예를 들어 뭐 IT도 수급 빠지고 메타도 뭐 빠지고 뭐 이렇게 되면서 시장에 뭔가 좀 갈 게 없을 때, 그럴 때 정책주들, 정치 테마주들이 한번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